운동을 한번 시작하면 계속해야 된다. 그러므로 나는 아예 시작을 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, 그래서 그러고 보니 가방도 약간 민트색인가? 화이트예요? <laughs> 어머! 안녕하세요, W 구독자 여러분. 저는 배우 신혜선입니다. 오늘 이자벨 마랑과 함께하는 히든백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지브라 무늬의 가방을 한번 보면 안 되는 거죠, 가방 속을. 손의 감각으로만. 이게 뭐야? <laughs> 나 알겠다. 향초! 뚜루루루뚜. W 로고가 박혀있는 <laughs> 향초입니다. 냄새 좋네요. 좀 어렸을 때부터 향을 좋아했던 것 같은데 요즘 좋아하는 향은 무겁지 않은 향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플로럴 계열이나 과일 향 아니면 시트러스 향 그런 종류를 선호해요. 글쎄요, 어떤 그냥 계기라기보다 이 향에 좀 예민하긴 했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부터 바디로션이나 핸드 워시를 고르더라도 향에 좀 민감했었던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좀 막 좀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네, 내가. <laughs> 대학교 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여기 있다는 걸 누구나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풀풀 풍기는 걸 좋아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민폐일 수도 있겠다는 걸 깨닫고 요즘에는 좀 은은하게 뿌리는 걸 선호하는 중이에요. 아, 되게 귀엽네요, 이건. 열었어. 아, 보지 말아야 되잖아. <laughs> 왜 이게... 아령이 <laughs> 들어있어. 그것도 0.5kg 아주 굉장히 가벼운. 건강에 <laughs> 관심이 있다 그래서 아령을 <laughs> 여기 집어넣으신 거구나. 건강은 누구나가 다 관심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. 저는 약간 귀찮아하는 성격이어가지고 그런 걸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살다가 한번 몸에 이상까지는 아닌데, 아, 내 몸을 좀 지켜줘야겠구나라고 생각한 어떤 시점이 한 방에 확 왔었어요. 뭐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. 그래서 영양제 같은 거 정말 귀찮아서 안 챙겨 먹었었는데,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영양제나 이런 보조식품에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, 운동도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 운동을 한번 시작하면 계속해야 된다. 그러므로 나는 아예 시작을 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, 운동이라는 걸 시작해보고 몸이 좀 변하는 게 내가 스스로 느껴져서 조금씩이라도 하고 있어요. 아직 해보고 싶은 역할이 많기 때문에 단련을 시켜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조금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잘 부어요. 땀을 빼내야 붓기가 그나마 빨리 가라앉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촬영하기 전에 좀 잠깐씩이라도 러닝을 뛰고 있죠. 오늘 제가 그래가지고 오늘 좀 뛰고 오려고 일찍 일어나려고 했거든요. 원래 출발 시간보다 1시간 더 땡겨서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. 아침에 너무 배가 고파서 어떻게 운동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저 맨 처음에 입었었던 그 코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파워숄더에 약간 제 체형의 단점을 극강으로 보완해주는 그런 옷이었어요. 마랑의 매력. 좀 자유분방한 느낌이 나면서 또 우아하기도 하니까 이게 상반된 매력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보이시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우아하고 사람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매력을 조금 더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응? <laughs> 아, 민트 초코 아니에요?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. 민초파. 그래서 그러고 보니 가방도 약간 민트색인가? 화이트예요? 그런 질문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. 민트 초코 호냐 불호냐 이래서 제가 호라고 했어요. 사실 민트 초코를 싫어하는 편이 아니고 또 뭐 가끔씩 즐겨 먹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또 막 민트 초코를 막 열심히 찾아서 먹거나 그 정도는 또 아닌 것 같아요. 호긴 호인데 그렇다고 이렇게 집착하는 편은 아니에요. 민트 <laughs> 초코에. 저는 그냥 초코가 더 좋아요. <laughs> 막 민초단이다 아니다 가르는 그런, 그러니까 재미로 그런 것도 있고 뭐 민트 초코에 관련된 많은 이 식품들이 나왔더라고요. 민트 초코 소주도 나왔다 그러고. 민트 초코 저는 좋아하지만 이게 어울리는 <laughs> 음식이 있고 안 어울리는 음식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. <laughs> 민트 초코 파티네? 근데 저는 민트 초코를 좋아해요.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도 굉장히 좋아하고 민트 초코 왜 스무디 같은 것도 있잖아요. 그것도 좋아하지만 오레오는 민트 초코보단 크림이고요. <laughs> 민초파들이 서운해하는 거 아니야? 하지만 소신을 밝히겠습니다. 이 ABC 초코 쿠키는 초코 쿠키가 맛있고요. <laughs> 민트 초코 아몬드는 이거 진짜 꿀맛이고. 예, 이건 좋아해요. 예, 이건 아주 좋아해요. 그리고 OS도 사실 먹어보진 않았지만 OS는 초코죠. 저는 민트 초코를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민트 초코보다 더 맛있는 것도 있다라는 그런 소신을 조심스럽게 <laughs> 밝혀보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입이 오늘 시원해지겠네요. 엄청 가벼워요, 가방. 어?
이게 뭐지? 칠판인가? <laughs> 칠판이 여기 들어가 있어. 봐도 모르겠어요. 뭐지 이거? 이게 뭐예요? 아, 뭐야? 슬레이트네? 슬레이트가 왜 들어가 있어요, 여기? 상상도 못했던 게 들어가 있네요? 아, 여기에 이거 좀 담아서. <laughs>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찾아봤었던 것 같아요. 제 인생에 3대 충격작이 있어요. 정말 호불호가 갈리고 정말 영화가 끝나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기가 힘든 그런 영화들이에요. 추천해도 되는 거예요? 1번은 그을린 사랑이라는 영화고요. 2번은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이고요. 세 번째는 미스트라는 영화예요. 이 세 영화는 꼭 정말 사전 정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저는 할 수 있는 한 가능한 많은 장르를 해보고 싶거든요. 일단 가장 생각나는 건 뭐 재난 영화 같은 거나 공포물도 해보고 싶고 액션물도 해보고 싶고 뭐 그렇습니다. 복조리 같은 <laughs> 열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나 반칙했어. 죄송해요. <laughs> 아니, 반칙을 했네. 죄송해요. <laughs> 맞아요, 어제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머! 나 생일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생일이 지났지만 감사합니다. 어제였는데 감사합니다. 이제 좀 벗어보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해요. 아, 생일, 저 정말 생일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정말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정말 저는 생일은 진짜 아무 날도 아니었었거든요, 저한테. 저희 집은 그렇게 생일을 막 축하하거나 이런 집이 아니었었어가지고 생일날 너무 많은 축하를 받아서 감회가 굉장히 새로웠습니다. 네. 요거. <laughs> 민트초코 친구들이 한가득 있는데도 넉넉한 이 가방에 운동복도 넣을 수 있고 간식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아주 실용성이 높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자벨마랑 가방들과 함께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. 오늘 이 W 화보도 너무 재밌게 찍었고요. 옷이나 뭐 메이크업이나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되게 저를 멋있게 만들어 주셨어요. <laughs> 저도 사진을 잠깐 봤지만 멋있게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. W 구독과 좋아요를 <laughs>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